시동을 켜고요. 이렇게 경고등이 뜰 때마다 가슴이 철렁합니다. 이번 경고등은 타이어 압력 경고등인데요. 여기 보시면 타이어 압력이 부족하대요. 근데 어느 타이어가 부족한지는 안 나오는 것 같아요. 왜 그럴까? 이런 식으로 나와.
다시 눌러볼래?
타이어 압력 모니터링. 그러면 현재 압력이 지정된 값과 일치합니까? 알 수 없지. 이거 말고 딴 건 없어요. 이상합니다. 아니, 압력이 안 나올 리가 있나? 두 번째 손가락을 하세요.
왜요?
<laughs> 세 번째 손가락은 민감하잖아요. 이렇게 눌러서는 모르겠는데. 전혀 모르겠습니다. 전혀 모르겠습니다. 심지어 뒷바퀴 두 개는 최근에 갈았단 말이죠?
멀쩡하네.
이거 뭐예요?
그건 알려줄게, 잠시만. 이런 데 열면 저기 써있나?
어우, 안 풀려.
뽑아볼래? 이거는
뭐야? 이 바보같이 만들어놨네? 아, 아니구나. 바보같이 만들어놓은 줄 알았어. 아까 기준이 얼마였지?
몰라. 일단 다시 빼보자.
일단.
응. 하나씩 보자.
오, 신기하다. 이런 식으로 된다고? 이런 장비 하나쯤 가지고 있으면 좋겠죠? 내 안에 공대 피가 흐른다. 아, 손이 지저분해지고 있어. 근데 무슨 원리지? 궁금하다. 37. 아까 앞에가 35였나? 그러면은 여긴 괜찮은 것 같은데?
응.
근데 얼마부터 저게 센서가 들어오는지 모르겠네. 근데 생각보다 엄청 빡 잠겨있진 않아. 신기하다 진짜. 이 장비 엄청 탐난다. 이런 장비가 어디서 났어요? 36. 여기도 괜찮은데? 뒷바퀴는 바꾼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왼쪽 앞바퀴가 문제인가 보다. 그쵸? 자, 어딨니? 지금 언뜻 겉으로 봤을 때는 뭐 보이진 않는데 양쪽 앞바퀴가 35예요.
차에 이런 데 열면은
응. 목소리만 나오게 해줘.
응, 알았어.
내 손가락이랑.
알았어.
<laughs> 지금 무방비 상태로 나와가지고 손가락 만신창이 됐고요. 신문물을 접했는데 타이어 압력을 측정을 했더니 한 35에서 38 사이 정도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, 정확하게 지금 저희가 앞바퀴는 서머 타이어고 뒷바퀴가 사계절 타이어여가지고 이제 타이어마다 조금씩 압력 설정을 다르게 하라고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정확하게 지금 설정값을 잘 모르고 그래서 얼마에 맞춰야 될지 잘 모르겠어가지고 일단은 아우디에 직접 문의를 해가지고 확실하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요 신기한 아이는 압력 측정만 되는 게 아니라 공기압을 불어넣을 수도 있대요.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? 아무튼 그래서 다시 정확하게 알아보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신기하네요. 색다른 경험이에요. 역시 나한테는 이렇게 공돌이의 피가 좀 흐르고 있는 게 아닌가. 굉장히 설렙니다. 피곤하지만 옛날에 근데 진짜 그랬어. 옛날에 막 초등학교, 중학교 때 적성검사 이런 거 설문하면은 공대 약간 기술직 이런 거 나왔었거든요. 막 손으로 하는 걸 좋아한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거 막 체크하고 이러면은 진짜 약간 그 공대 쪽으로 진로를 추천을 해주는 그런 걸 몇 번 겪었습니다.
근데 왜 의대 갔어요?
성적이 조금 더 좋아서 그랬던 게 아닌가. 그때는 뭐 없잖아요. 그죠? 입결이라고 하나? 그쵸? 아무튼 당분간 이 타이어가 해결되기 전까지는 주행을 안 하는 것이 좋지 않을까 사료되옵니다. 너무 귀찮아요. 출퇴근하는 게 차가 없으니까.